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쓰니님이 해가는 집을 공동명의하라고 난리치던 여친 어머니에게 거지 취급을 하고 파혼했다는 남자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5살 남자입니다. 여자친구는 저보다 2살 어려요. 얼마 전까지 결혼 준비를 하다가 여자친구에게 파혼을 통보하게 되었습니다. 여친은 매달리고 있고 여친 부모님은 저에게 대화로 잘 풀어나가자고 해서 좀 마음이 흔들리기도 했지만 다시 결혼을 진행할 마음은 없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커피숍을 운영하는 자영업자입니다. 커피숍에서 그렇게 큰 수익이 발생하지는 않네요. 보통 제 또래 월급쟁이들이 버는 만큼 법니다. 커피숍이 있는 건물은 제 명의로 돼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받은 건물이에요. 저희 부모님은 국밥집을 운영하던 분들이셨습니다. 재래시장에 있는 국밥집을 운영하셨는데 장사가 잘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국밥집을 운영해서 돈을 많이 버셨다고 해요. 저희 부모님은 항상 검소하게 살아온 분들이라서 번 돈을 착실하게 모으셨습니다. 저는 형이 한 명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형과 저에게 작은 건물 하나씩을 증여해 주셨습니다. 부모님도 상가 건물을 하나 가지고 계세요. 저희 형은 부모님의 지인 딸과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내던 분들이 저에게 사돈어른이 된 것이죠. 커피숍에서 큰 수익이 발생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건물 월세도 받고 있어서 돈은 모자라지 않게 법니다. 세금을 내고도 적지 않은 벌이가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커피숍은 1층에 있는데 1층에 다른 세입자가 또 있고 건물은 4층까지 있어서 월세만 받아도 꽤 넉넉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친은 저희 가게에 손님으로 왔다가 인연이 되어 사귀게 되었습니다. 서로 나이도 있고 해서 결혼을 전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친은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6개월 정도 사귀고 나서 양가 부모님께 결혼 허락을 받았습니다. 양가에 서로 인사도 드리고 했는데 여친 부모님은 저를 참 좋게 보셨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여친을 마음에 들어 하셨고요. 여친 아버님은 공무원으로 정년퇴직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친은 일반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고요. 저희는 결혼하게 되면 제가 혼자 살고 있는 집이 좀 좁아서 좀 더 큰 평수로 신혼집을 마련할 생각이었습니다. 여친은 살림살이들을 해올 예정이었어요. 여친이 직장 다니면서 모은 돈으로 혼수를 하려 했고 돈이 모자라면 여친 부모님이 좀 지원해 주시기로 했어요. 여자친구는 제가 단순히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으로 알고 있었어요. 커피숍이 있는 건물의 건물주가 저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얘기할 타이밍을 놓쳤고 이제 결혼하기로 했으니 알려야겠다고 생각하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여친은 혼수를 간소하게 하고 남은 돈은 부모님께 드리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뭐 여친에게 원하는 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여친 집에서 부모님과 식사를 하는 중에 여친 부모님과 마찰이 있었어요. 여친 어머니께서 저에게 결혼하면 집은 어떻게 할 것이냐고 묻더군요. 사실 그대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사는 집이 좀 좁아서 나중에 아이가 태어날 것도 생각해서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갈 것이라고요. 여친 어머니는 그걸 묻는 것이 아니라 집 명의에 대해서 묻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고 했더니 집 명의를 공동명의로 할 것이냐고 묻는 것이었어요. 당연히 공동명의를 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군요. 저는 잠시 대답을 못하고 있다가 대답을 재촉하는 여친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해오는 집인데 공동명의로 할 생각은 없다고요. 여친 어머니는 결혼해서 부부가 되면 모든 재산은 공동이 돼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우리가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평생 아파트 한 채가 전재산이 될 텐데 당연히 부부가 공동명의로 해야 서로 싸울 일이 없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여친 어머니께 제 생각을 말씀드렸어요. 공동명의는 안 된다고요. 결혼 전에 함께 돈을 들여서 장만한 집이거나 결혼 후에 함께 벌어서 모은 돈으로 장만한 집이라면 모를까 제가 하는 집을 공동명의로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자친구는 얼굴이 빨개져서 화를 내더군요. 제가 이기적이라고 하길래 뭐가 이기적인지 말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여친과 여친 어머니는 제가 집 하나 나눠 갖기 싫어서 공동명의를 안 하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라 하더군요. 여친은 평생 함께할 사람인데 집 명의가 뭐가 중요하냐고 화를 내듯이 말했습니다. 저도 그럼 묻고 싶은 것이 있다고 했어요. 우리가 그렇게 평생 함께할 사이인데 집 명의가 내 명의면 뭐가 어때서 이렇게 공동명의를 주장하냐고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아무런 근거도 없이 제 말은 틀렸다고 하며 꼭 공동명의를 해야 한다고 말하더라고요. 여친 아버님도 별 말씀이 없으신 것을 보니 저 빼고 모두 같은 생각인 것 같았습니다. 여친 어머니는 정말 어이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친 아버님이 공무원으로 퇴직을 하신 분이신데 저희 부모님은 식당이나 하시던 분 아니냐면서 이런 집에 장가오는 것을 고맙게 생각하고 집은 당연히 공동명의로 해줘야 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여친 어머니는 여친에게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라고 제 앞에서 말씀하시더군요. 여친 어머니는 저희 부모님이 시골에서 가난하게 살다가 서울 올라와서 식당이나 하던 분들이 이런 것은 제대로 가르쳤겠냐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여친을 보니 저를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정신없이 이런 소리를 들으니 당황스럽기만 했는데 뭐 그렇다면 헤어지는 것 말고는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친과 여친 부모님께 파혼하겠다고 간단히 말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괜한 승부욕이 발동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을 욕보인 것을 그냥 넘어가면 나중에 후회가 될 것 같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식당을 운영하셨던 분들이지만 예의는 아는 분들이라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장사하시면서 저희 형제 교육에도 신경 많이 쓰신 분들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검소하셨던 분들이고 옛날에 전부 현금 받으며 장사했었는데 그 대박집에서 번 돈 다 어디 갔겠냐 했죠. 지금 저의 커피숍이 있는 건물은 제 명의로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았다면 건물까지 공동명의로 하자고 했을 거냐고 했죠. 식당 하던 집 둘째 아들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신다니 여기서 결혼은 없었던 것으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공무원 하는 집 아들이 가장 돈이 없었는데 공무원으로 퇴직한 것이 그렇게 대단한 줄 오늘 처음 알았다고 했어요. 내가 뭐가 아쉽겠냐고 했습니다. 나는 이 젊은 나이에 자영업자이기도 하고 건물주이기도 한데 여친보다 훨씬 더 어리고 좋은 여자 만나면 되니 따님을 다른 곳에 파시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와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기분 정말 더럽더라고요. 집에 도착할 때가 다 돼서 여친에게 전화가 오길래 받았습니다. 여친은 저보고 그렇게 무례하게 굴고 나가면 되냐고 하더군요. 자기 부모님이 화가 많이 났다나요? 화가 나기는 마찬가지이고 더 이상 관계 회복은 불가능한 것 같으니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제가 일을 키운다고 하더군요. 우리는 끝났고 더 이상 일을 만들 것도 없다고 했고 너희 부모님이 우리 부모님을 무시했던 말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며칠 후에 여친에게 또 전화가 왔어요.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더군요. 신혼집 공동명의를 하자고 했던 것은 자기가 잘못한 것이라고 하면서 만나서 얘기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더니 하는 말이 자기 부모님에게 제가 화를 내고 나간 것은 용서를 받으라더군요. 그래야 자기와 결혼을 할 수 있다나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나는 너네 어머니가 우리 부모님을 무시하듯 말하는 것을 듣고 있었고 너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결혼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전화 안 받을 것이니 전화할 필요 없다고 했어요. 전화를 끊고 여친 번호 차단해 버렸습니다. 여친 가족들 전부 있는 상황에서 제가 여친네 집을 거지라고 한 것이 잘못이라고 한다면 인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여친이 전화해서 사과를 할 때만 해도 조금 마음이 흔들리기도 했어요. 여친 어머니가 저희 부모님을 욕보이면서 막말을 했는데도 이런 것을 보면 저는 참 불효자에 자존심도 없는 놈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여친이 전화를 해도 받지 못할 거예요. 만약 여친이 제 가게로 찾아온다고 해도 제가 피해버리면 그만이고요. 제가 이렇게 글을 쓰는 것은 여친이 무슨 짓을 해도 이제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친 어머니의 말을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용서한다 말하고 여친과 결혼을 하게 되면 여친을 괴롭히며 살 것 같아요. 행복하려고 하는 결혼인데 그렇게 서로 불행하면 안 되잖아요.
여친이 가게로 찾아오면 귀찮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그런 일은 생기지 않았네요. 제가 해가는 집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며 공동명의를 주장하는 여친 어머니와 여친이 정상이 아닌 건 맞죠? 낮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서 안 받았는데 여친 어머니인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 저장하고 톡을 봤더니 대충 맞는 것 같아요. 여친 어머니와 통화를 하게 되면 어른이고 뭐고 정말 쌍욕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부모님께 뭐라고 말씀드리며 파혼하기로 했다고 해야 할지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지가 한 푼 줍쇼 하는 방법에도 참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조언이 많이 필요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